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 5장은 이 4장에서부터 이어진 이 천상에서의 예배가 이 절정으로 다다르고 있습니다. 가장 웅장하고 또 감격스러운 예배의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장면은 단순한 찬양의 기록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깊은 절망과 탄식 속에서 터져나온 위대한 소망의 선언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작성하고 있는 요한은 지금 밧모섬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요한은 편지를 시작하며 1장에서 자신이 이 섬에 갇혀 있는 이유에 대하여 밝히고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더니. 이 밧모라 하는 섬은 지금의 터키 지역에 있는 작은 섬으로서 로마 제국이 이 정치적인 범죄자나 사회적으로 위협을 가하는 자들을 유배시키는 이 외딴 섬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요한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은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주되심을 증언하였기 때문입니다. 역사의 자료에 따르면 이 밧모섬에 있는 유배자들은 광산 노동이나 강제 노동에 그렇게 착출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요한의 나이가 80세 정도로 그렇게 추정하는데요. 평생을 그렇게 복음을 위하여 헌신한 그 한 사람의 마지막 삶의 모습이라 하기에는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또 고독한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러한 고난의 한 복판 속에서도 절망과 고통으로 가득한 이 땅을 보지 않고 저 하늘의 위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는 열린 하늘을 보았고 보좌 위에 앉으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예배하고 있는 수많은 하늘의 무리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예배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현실이 절망적일지라도 모든 소망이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예배는 우리의 시선을 들어 저 은혜의 보좌를 바라보고 우리 주님 주시는 위로와 소망이 가득한 것이 예배 아닙니까? 우리의 예배도 이러한 예배 되길 소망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함께 나누는 이 요한계시록 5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가 저 하늘에서 내리는 놀라운 위로와 또 소망으로 다시금 회복되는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요한계시록 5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이 문서는 단순한 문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이 담긴 이 거룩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고대 두루마리는 이 한쪽 면에 기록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안팎으로, 다시 말해 이 양면으로 그렇게 써 있음을, 가득 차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더 이상 첨가될 것이 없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더 이상 덧붙일 내용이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요한은 이 일곱 인으로 이것이 봉인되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당시 고대 문서는 특히 유언장이나 이 중요한 문서들은 이 여러 개의 봉인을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이 완전수를 나타내는 일곱이란 숫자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한 물리적인 개수를 넘어서 완전하게 이것이 봉인되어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완전하게 봉인되어 있기에 그 누구도 이 두루마리를 아무도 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은 2절에서 천사들의 외침을 듣습니다. 누가 이 책을 펴며 그 인대기에 합당한가입니다. 고통과 눈물, 이 가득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이 완전한 구원 계획이 저 두루마리 안에 있는데 그 책을 펴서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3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는데요. 우리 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두루마리를 펴볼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이 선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가 멈추고 하나님의 뜻이 더 이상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지 않고 있는 이 절망의 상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4절을 보게 되면 크게 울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울었을까요? 그는 이 두루마리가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지 않고, 그것이 열리지 않으면 세상의 이 악과 이 고통과 절망이 끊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한의 이 눈물은 현실을 바꿀 수 없는 이 유한한 우리 인간들의 한계, 죄와 죽음 앞에 무기력한 우리 모두의 상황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눈물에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절망과 눈물이 가득한 장면에서 이 극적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한이 눈물을 흘리고 있을 때에 장로 중에 하나가 요한에게 향하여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여기서 사용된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지파라는 표현은 구약 성경 이 메시아 예언을 그대로 사용한 표현입니다. 이처럼 하늘 위에도 땅 아래도 그 어떤 누구도 이 두루마리를 펴거나 그 인을 떼서 볼 수가 없었는데 드디어 이것을 볼 수 있는 자, 그 봉인을 뗄 수 있는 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요한은 이것을 뗄 수 있는 이 놀라운 능력의 사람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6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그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아멘. 요한이 바라본 이 완전하게 봉인된 인을 떼어서 그 두루마리를 펴 보실 분이 누구라고 묘사되고 있습니까? 네, 어린 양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찍이 죽음을 당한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어린 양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우리 모두는 강력한 힘과 능력이 우리가 마주한 이 거짓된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새로운 세상에 이 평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이 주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강함이 아니라 약함으로, 폭력이 아니라 고난을 당함으로, 정복이 아니라 정복을 당함으로 세상을 이기셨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이 전 세계를 호령하던 때가 아닙니까? 당시 역사학자들은 이 시기를 팍스 로마나라고 불렀습니다. 강력한 힘과 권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기에 그 누구도 로마에 대항할 수 없어 이 평화가 유지되었던 때, 이때를 가짜 평화, 이 팍스 로마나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평화는 어떤 평화입니까? 팍스 크리스티, 바로 그리스도의 평화입니다. 이는 칼이나 힘의 논리로 이 억압함으로 유지되는 그러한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자기를 내어주시는 희생, 사랑, 그것으로 주어지는 것이 참된 평화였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지파 사자로 이기셨지만 그 모습은 죽음을 당한 어린 양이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참된 복음의 진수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분은 스스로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참된 승리를 이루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다시금 기억해야 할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승리, 능력은 세상의 방법, 이 힘과 능력의 방식이 아니라 우리 주님 걸어가신 낮아짐, 순종, 사랑, 이 희생 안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7절을 보면 드디어 어린 양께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이 두루마리를 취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는 이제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 그 하나님의 뜻이 담긴 두루마리를 오직 한 분, 죽임을 당한 어린 양만이 볼 수 있다는 선언인데요. 8절을 보면 이러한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담긴 이 금대접이 등장합니다. 결국 이 성도의 간절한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전달되어지고 있는 사실을 묘사하고 있지요. 그분은 그것을 받으시는 순간 이제 하늘과 땅, 땅 아래에 있는 이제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향한 참된 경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고. 오늘 이 새로운 노래, 이 새 노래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렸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 땅에서 왕 노릇할 수 있게 해주신 그 하나님을 향한 이 경배와 찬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천하고 가난하고 힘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주님께서 핏값 주고 사신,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진 이 존귀한 존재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은 이런 자들의 노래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12절과 13절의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봉독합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이 이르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아멘.
이 찬양은 단순히 천사들의 노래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늘 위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의 찬양이기도 하지만 땅 위에와 땅 아래, 그리고 심지어 바다 위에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이 영광스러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향해 놀라운 경배를 하고 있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의 이 모든 피조물들이 이 어린 양을 예배하는 장면은 장차 우리가 경험하게 될 이 완전한 예배의 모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고난과 눈물이 앞을 가리는 이 시대의 한복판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결국 이 영광스러운 찬양의 자리에 모두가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한계시록 5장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하는 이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 또 어떠한 찬양이 드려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과 응답되지 않는 기도의 제목들로 이 요한의 외침처럼 이 누가 이 두루마리를 열 수 있을까 절규하며 눈물로 보낼지라도 오늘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라. 일찍이 죽음을 당하신 어린 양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이 간절한 기도가 담긴 이 금 대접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완전한 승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참된 예배, 참된 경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누구도 펼 수 없던 그 두루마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셨고 그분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시어 하나님의 거룩한 주님의 백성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땅의 고난이 아무리 크다 해도 우리가 눈을 들어 하늘의 보좌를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해야 할 유일한 대상은 세상의 힘과 권력, 돈과 명예가 아니라 자기를 내어주신 사랑의 주님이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거짓된 경배 대상 앞에 무릎 꿇지 않게 하시고 오직 찬양받기 합당하신 어린 양께만 순종하며 예배하는 거룩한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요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성경 인물 강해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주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 말씀 가운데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듣는 우리 모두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사 어두운 시대의 한복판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이 거룩한 사람들로 함께 세워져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도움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주님의 백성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과 마음의 무거움, 삶의 여러 문제들로 지쳐있는 우리에게 하늘의 위로와 회복, 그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올려드리는 기도의 제목들을 위해 하늘의 평강과 은혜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